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급 비교, 비교급 비교, 최상급 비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 부사는 이 세 가지 형태를 가져요. 원급, 비교급, 최상급. 자, 원급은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형태예요. 우리가 주로 쓰는 형용사 부사 있죠. kind, kindly 이런 형태를 우리가 원급이라고 하고요. 비교급은 더 형용사한, 더 부사하게 라는 뜻이고 원급에 er를 붙이거나 그리고 이 원급이 음절수가 많을 때 more 원급으로 비교급을 나타내고 그리고 불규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최상급은 여러 개 중에 가장 뭐뭐한 거죠. 그래서 가장 형용사한, 가장 형용사하게 해당되고 원급에 est를 붙이거나 그리고 이 원급이 음절수가 많으면 most 원급, 그리고 불규칙이 있어요. 제가 원급의 음절수가 많을 때 비교급의 more, 최상급의 most를 붙인다라고 했는데 이 형용사 중에 ly, ing, ed, full, this, us로 끝나는 단어는 이미 이 자체가 음절수가 많기 때문에 more, most를 붙입니다. 영어는 이 사음절 넘어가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보세요, 여러분. 음절이 이음절이에요. 그죠? 근데 er을 붙여서 이음절이면 er 붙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이음절에 er을 붙였더니 음절수가 늘어나는 건 있죠. 그러면 more를 쓰셔야 돼요. Happy, happier. Er을 붙여도 이음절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famous, 이음절이죠. 거기 er을 붙이면 famous라는 삼음절이 돼요. 영어는 삼음절을 선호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famous er을 붙이는 게 아니고 앞에 more를 씁니다. 그래서 more famous. 그래서 ly로 끝나는 형용사들, 뭐 friendly, ing로 끝나는 surprising, ed로 끝나는 interested, 그죠? full, useful, less, famous 이런 것들은 다 앞에 more, 최상급 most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자주 쓰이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의 형태를 좀 볼게요. High, higher, highest, happy, happier, happiest, big, bigger, biggest. 자, 우리가 이 원급에 er을 쓰면 비교급인데 happy 이렇게 자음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r, 그리고 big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면 자음 하나 더 쓰고 er, big, bigger, biggest 이렇게. 자, famous, more famous, most famous, exciting, more exciting, most exciting. 그죠? 음절수가 길어지기 때문에 비교급의 more, 최상급의 most를 씁니다. 그리고 불규칙 good, well, 좋은, 잘 이런 이 원급은 비교급이 better, best.
Many, much. 수와 양은 more, most. Bad, ill, badly. 그죠? 나쁜, 아픈, 심하게는 worse, worst. 이렇게 불규칙 형태를 갖습니다. 자, 그럼 이 형용사, 부사가 그죠? 원급, 비교급, 최상급 형태를 취한다고 했죠. 그러면 먼저 원급 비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급 비교는 두 개의 대상의 성질이나 정도가 같을 때 뭐뭐만큼 형용사한, 뭐뭐만큼 부사한 이런 뜻이에요. 비교의 대상이 두 개의 A와 B, 그죠? 그래서 이 형용사 부사의 원급 앞뒤 as, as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as 형용사 부사의 원급 as, B 이렇게. 부정문은 그죠? as 앞에 not을 쓰시면 돼요. 예문을 보시면 Tom is thirteen years old, Julie is thirteen years old. 둘 다 열세 살. 나이가 똑같죠? 그러면 Tom is as old as Julie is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탐과 줄리가 나이가 똑같다라는 뜻이 되겠죠. 원급 비교는 앞뒤에 as, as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다 써야 되는데 이건 좀 문해체적인 표현이고 구어체에서는 이 동사를 많이 생략을 하게 되고 그리고 대명사가 올 때는 목적격으로 많이 씁니다. 다음 예문 Jennifer gets up at six. 제니퍼는 여섯 시에 일어나요. Joe gets up at eight. 조는 여덟 시에 일어나요. 그러면 조가 제니퍼보다 늦게 일어나는 거죠. 즉 제니퍼가 조보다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부정문을 만들어 보면 Joe doesn't get up as early as Jennifer does. 조는 제니퍼만큼 일찍 일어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원급 as, 원급 as를 썼고 앞에 부정을 나타내는 not을 썼어요. 뒤에도 Jennifer does, 이건 문해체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does를 생략하시면 됩니다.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Tom runs fast, I run fast. 원급 비교를 만들면 Tom runs as fast as I do 또는 Tom runs as fast as me 이렇게. 두 번째, My parents are strict. Your parents are strict. 나의 부모님은 엄격하고 너의 부모님은 엄격하고, 그러면 두 부모님 다 엄격한 거죠. My parents are as strict as yours. 음흠. 자, 다음 예문 He smiles happily. She smiles happily. 둘 다 행복하게 미소를 짓고 있는 거잖아요. He smiles as happily as she does 또는 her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I spend much money. She spends much money. 음. 자, 이 부사는, 부사의 원급은 동사를 꾸며주는 거지만 형용사는 그죠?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Much money 이렇게. 그럼 이 문장은 I spend as much money as she does 또는 I spend as much money as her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비교급 비교입니다. 이 비교급 비교는 두 대상의 성질이나 정도가 차이가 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보다 더 형용사, 뭐뭐보다 더 부사한 형태는 비교급 뒤에 than을 쓰셔야 돼요. 우리 아까 원급에서는 그죠? 원급 앞뒤 as, as를 넣어서 원급 비교를 만들었는데 비교급은 뒤에 than을 씁니다. 두 대상을 비교할 때 쓰는 거예요. 자, 이 비교급의 형태는 원급의 er, 근데 이 원급이 음절수가 두 개 이상 넘어가면 그죠? more 원급, 그다음 불규칙. 비교급을 강조할 때 훨씬 더 뭐뭐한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부사 very를 쓰지 않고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걸 쓰시면 됩니다. 예문 볼게요. Tom is thirteen years old. Julie is eleven years old. 그러면 탐이 줄리보다 더 나이가 많죠. 그럼 비교급을 쓰면 Tom is older than Julie is. 자, 그러면 또 다르게 우리가 비교급을 만들어 볼게요. 줄리가 탐보다 더 어려요. Julie is younger than Tom. 이렇게. 다음 예문. Jennifer gets up at six. Joe gets up at eight. 그러면 제니퍼가 더 일찍 일어나는 거잖아요. Jennifer gets up earlier than Joe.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조가 제니퍼보다 더 늦게 일어나는 거니까 Joe gets up later than Jennifer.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일 번. She looks prettier today. She looked pretty last year. 그녀는 오늘 더 예뻐 보여요. 그녀는 작년에 예뻐 보였대요. 그러면 작년보다 지금이 더 예뻐 보이는 거죠. She looks prettier than last year. 그죠? 비교급 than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Two. Today's weather is better than yesterday's. 오늘의 날씨가 어제 날씨보다 더 좋다. 음. Good의 비교급은 better. 불규칙이었죠. Better than. Three. The news was more surprising than I expected. 그죠? 그 뉴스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놀라웠다. 그러면 이게 훨씬 더 놀라웠다라고 강조를 쓰시려면 much, even, still, far, a lot 쓰시면 됩니다. Much more surprising. A lot more surprising. Four. This laptop is more expensive. 이 랩탑은 더 비싸요. That computer is expensive. 저 컴퓨터는 비싸요. 그러면 이 랩탑이 저 컴퓨터보다 더 비싼 비교급을 만들면 This laptop is more expensive than that computer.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제 세 번째 최상급 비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상급의 뜻은 가장 형용사한, 가장 부사하게라는 뜻이기 때문에 비교 대상 두 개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셋 이상의 대상 중에 성질이나 정도가 가장 최상일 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최상급은 약간의 범주를 정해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어디에서 가장 뭐뭐하고 누구 중에 가장 뭐뭐하고 이런 의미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범주를 이렇게 정해주지 않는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최상급 앞에는 또 the를 씁니다. The 최상급 뒤에 of 복수명사 또는 of 시간 표현이 오거나 in 장소의 뜻이 옵니다. 최상급의 형태는 the 원급의 est. 그죠? 이 최상급은 원급이 만약에 형용사라고 하면 뒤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급이 음절이 길 경우에는 최상급은 the most 원급 이렇게 쓰겠죠. 이 원급이 형용사면 뒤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불규칙도 있었어요. 그죠? Most 같은 예문 보시면 Seoul is the biggest city in Korea. 자, 서울은 한국에서 가장 큰 도시이다. 그죠? Seoul is the biggest city 이래버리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라는 이렇게 in 장소, of 복수명사, of 시간이라는 범주를 좀 정해줍니다. Today is the coldest day of the year. 오늘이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이다라는 뜻이에요. Of 뒤에 the year라는 시간 표현. Tom runs the fastest of his classmates. 그는 그의 친구들 중에 가장 빨리 달린다라는 뜻이 돼요. Of 복수명사. My son's room is the dirtiest in the house. 내 아들 방이 그 집에서, 그죠? 우리 집에서 제일 지저분해요. The dirtiest in 장소. That's true. 사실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문장을 좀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주 is really big. It is the largest island in Korea. 제주도는 굉장히 커요. 그죠? 제주도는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최상급으로 the 최상급 뒤에 명사가 나왔어요. large라는 이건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예문. Julie is the tallest girl of her friends. 줄리는 그녀의 친구들 중에 가장 키가 큰 소녀이다. The tallest 이렇게 형용사의 최상급에서 girl이라는 명사가 나왔고요. Tom sells the freshest vegetables in town. 탐은 동네에서 가장 신선한 채소를 판다. The freshest 이렇게 최상급 뒤에 fresh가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가 왔고요.
Kathy studied the hardest of all the students. 캐시는 그 모든 학생들 중에서 가장 열심히 공부했다. 열심히라는 부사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가 오진 않았어요. 오케이. Mount Everest is the highest mountain in the world. 자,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다. high의 최상급인 the highest가 왔고 뒤에 명사 mountain이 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걸 정리를 해볼게요. 형용사, 부사는 그죠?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라는 형태를 가져요. 원급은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형태 우리가 주로 쓰는, 그리고 비교급은 더 뭐뭐한 뜻으로 원급의 er, 그죠? 이 원급이 좀 음절이 길면 more 원급을 씁니다. 최상급은 세 개 이상 중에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고 원급에 est를 붙여요. 그죠? 그리고 또 이 원급이 음절수가 많으면 est 붙이는 대신에 앞에 most를 씁니다. most 원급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어 happy, happier, happiest, famous, more famous, most famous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원급 비교는 이 형용사 부사의 원급 앞뒤 as, as를 넣으면 돼요. 그래서 A는 B만큼 원급하다, 형용사하다, 부사하다 이렇게. 비교급은 그죠? 두 개를 비교하는 거고 두 개의 차이가 있을 때 쓰는 거죠. A가 B보다 더 형용사하다, A가 B보다 더 부사하다라는 뜻이고 비교급 뒤에 than을 씁니다. 최상급은 세 개 이상일 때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에요. 최상의 의미를 가질 때. 그래서 얘는 더 최상급을 쓰고 이 최상급이 형용사의 최상급이면 뒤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범주를 정해줘야 돼요. 어디에서 또는 누구 중에라고. 그래서 of 뒤에 복수명사 또는 시간 표현이 오거나 in 장소가 오기도 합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는 연습 문제 몇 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탐은 그의 부인보다 요리를 더 잘한다. Tom cooks better than his wife. Two. 나의 가방이 너희 가방보다 더 무겁다. My bag is heavier than yours. 그러니까 나의 가방과 너희 가방을 비교한 거고 더 무거운 거니까 비교급이죠. Heavier than. Three. 그는 그녀만큼 똑똑하다. 뭐뭐만큼이면 원급 비교겠네요. 그죠? as as를 쓰시면 되고 He is as smart as she does. 또는 He is as smart as her. Four. 존은 탐만큼 많이 공부했다. 만큼이니까 원급 비교를 쓰면 되겠죠? Joe studied as much as Tom did 또는 Joe studied as much as Tom. Five. 내가 우리 중에 가장 어리다. 최상급을 써야 되겠네요. I am the youngest of us. Six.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다. 가장 뭐뭐한 거면 최상급이죠. Today is the happiest day of my life. 음. 자, 오늘은 형용사 부사에서 만들 수 있는 비교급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